보통 형 이게 공소금액 자체가 다 몇천억씩 돼, 몇천억.
얼마?
음식을 시켰는데 등치 이런 분들이 밀고 들어오니까 순간 순간 당황했어요.
아,
아, 이거 강도인가? 처음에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진짜로 이 족같이 번 돈은 절대 내 돈 아니야.
어,
그리고 꼭 탈이 나.
아,
족같이 번 돈은 탈이 난다.
독한 인터뷰, 독터뷰 이 탄! 아, 낯익은 분을 모셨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우리 양건투.
안녕하세요, 양건투브 인사드립니다. 아, 음, 아,
형 한참 후배야.
아, 그래? 아, 한참 후배야?
그럼 한참 후배야.
아유,
그러니까 초등학교 졸업한 거고 난 대학원까지 나온 거지.
아, 반갑습니다. 어. 거의
거의
어,
박사학위지, 넌.
예,
박사학위.
박사학위.
대학원.
어. 오늘의 독한 인터뷰는 아, 언제나 공중파에서 다룰 수 없는 바로 그 내용! 불법 토토의 모든 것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일단은 우리 그 양건이가 다녀왔잖아. 주제가 불법 토토의 모든 것이잖아. 그걸로 갔다 왔지?
예, 그 <laughs> 제가 총 이 년 있었습니다.
얼마나 다녀왔어? 아, 이? 어.
아, 이 년이잖아.
어.
그러면 겨울을 재수 없으면 두 번 보내는 게 아니라 세 번 보내고 여름을 또 세 번 보낼 수도 있어.
그렇지. 어. 어.
뭘 세 번 보낸 거야?
저는 여름을 체험했어요.
그 힘든 지점 산 거야.
와,
아, 그래, 여름이 더 힘들어?
어, 그냥 옆에 있는 사람 열 덩어리야 그냥. 삼십칠 점 팔 도의 열 덩어리로만 딱 느껴지는 거야.
아. 아. 불법 토토.
예, 그렇습니다.
아.
아,
배포였습니까?
음, 저는 아쉽게도 사이트 쪽에 <laughs>
사이트였습니까? 아쉽다고? 그게 아쉽다고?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이 년이나 산다라는 게 난 조금 놀랬거든.
상선이 상선. 보통 형 이게 공소금액 자체가 다 몇천억씩 돼, 몇천억.
얼마?
저희가 약 일조 원 가까이 됐어요.
그렇지. 장 하나에 몇천억이니까 장을 많이 따인 거야.
음,
그러니까 얘, 이 정도 클래스들은 기획수사 팀이 딱 생겨 검찰에 장담하는데 잡혔을 때 벌써 앞에 있는 조서 깔린 것만 몇만 부 돼 있어.
어, 어,
쫙 해갖고 증거 확보하고
저희가 잡혔을 때 캐비넷으로 한 두 개 정도 나왔어요.
다 나와.
예. 일 차적으로는 저희가 먼저 잡혀서 수사받고 이제 사건이 다 마무리됐다.
어, 어, 어.
그러면 이제 회원들을 이제 예.
다 받아, 다 받아야 돼.
아, 몇 년 정도 운영을 했길래 그 정도 금액이 되는지.
어, 제가 총 한 칠, 팔 년 정도 그 안에 있었어요.
굉장히 오래 했네.
어, 근데 일조 정도면 칠, 팔 년 하고 그렇게 되게 큰 사이트는 아니야 사실상.
그래?
그러니까 통장을 많이 안 뺏긴 거지.
그래?
그러니까
왜냐면 한 통장이 기록이 남는 기간이 있어요. 그 기간에만 잡힌 게 그 정도.
그치. 그러니까 기획수사 시작했을 때부터 잡힐 때까지 통장 내역이 일조 원이지 그 전이라면 더 많지.
예.
그냥 일반 직원은 아닌 것 같은데.
어, 제가 주로 맡은 업무는 한국에 거의 없었어요.
어디?
뭐 중국이나 필리핀 등지에서 현지를 관리하는 그런 직책을 맡았었어요.
어.
현지의 컨설팅, 뭐 그런 개념이죠. <laughs>
그딴 것도 컨설팅이라는 말을 하는구나.
예.
본인은 한 달에 얼마 정도씩 벌었어?
많이 벌었을 때는 한 삼천 정도 한 달에.
한 달에 삼천.
예.
제일 못 벌었을 때는.
그래도 기본 천은 항상 하지 않았나.
아, 그래서 이렇게 불법인데도 불구하고 막 많구나.
그 사이트의 흥망성쇠는 양빵을 어떻게 잘 잡아내냐.
아, 그런 게 또 있어?
예.
어, 어,
모니터링 계속 해갖고 어 얘가 베팅하는데 막 십 원짜리까지 얘가 찍어. 한 판이. 그게 양빵인 거야. 막 오천 원, 막 삼천 원 막 이렇게 베팅 금액이 막 틀리잖아. 근데 짜투리 집어넣잖아, 베팅할 때.
어,
했을 때 뭐 백 원까지 뭐 집어넣었다. 얘가 한 번이 아니야.
어.
어 얘가 여유머니가 있는데 이거 집어넣었다. 베팅 모니터링 딱 해갖고 양빵 집어넣고 그냥 짬궈버리지.
어떻게 되는 거야? 말, 하다 양빵 걸렸어. 잡아냈어. 어떻게 돼, 그러면?
처음에는 정중하게 돌려보내줍니다.
아, 저, 아, 처음에는 정중하게, 아, 베팅한 금액을 돌려준다.
예. 예.
거짓말하지 마.
아, 정말 돌려줘요, 처음에는.
먹튀 안 해?
예, 먹튀는 안 했어요.
어우.
아, 먹튀 한 번도 안 했어, 그러면?
그 먹튀만 하는 또 사무실이 또 이렇게 별도로 또 있어요.
얘네가 또 해. 그 다 운영하는 거야.
예.
중국이나 필리핀에서 있었다고 했는데, 그 현장을 덮친 건가?
예. 아니요.
그러면 어떻게 걸린 거야, 그러면?
해외에서는 잡히면 무조건 풀어놔요.
풀어줘?
예, 무조건 풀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다 경찰하고 그 현지 경찰들하고 인맥이 다 있고 뒷돈을 찔러주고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절대 잡히는 없어요.
어,
해외는 오히려 안심해요.
어.
근데 문제는 한국에 들어와서.
본인이 잡힌 게 들어와서 잡힌 건가?
예, 한국에 딱 들어오는 시기에 일망타진을 딱 해가지고 그때 재수없게 잡혔죠.
어. 어디서, 그, 어.
공항 근처에 있다가 저는 바로 잡혔습니다.
아, 찾아온 거야, 경찰이 알고?
예. 제 이미 제 핸드폰을 다 따고 있었던 거예요.
아, 위치 추적 다 됐고.
예.
경찰 처음 봤을 때,
어, 그때 제가 숙소를 하나 잡아놓고 있었는데 경찰이 처음에 딱 들어자 닥칠 때는 제가 음식을 시켰거든요. 음식을 시켰는데 등치 이런 분들이 밀고 들어오니까 순간, 순간 당황했어.
아,
아, 이거 강도인가? 처음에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제 본명을 딱 부르더라고요.
아,
양원 씨죠? 그러니까 갑자기 지난 일이 다 물결처럼 다 이렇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한 달에 천 이상씩은 벌었단 말이야.
네.
그러면 칠 년이니까 적어도 십억 이상 번 것 같은데 그 돈 다,
잘 지켰어야 되는데 처음에는 제가 한 이, 삼 년간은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면서 도박을 또 했었어요.
아,
정확, 정확하게.
네, 왜냐면 다 그런 패턴이에요, 그것도.
어, 정확하게 얘기해주네.
그래서 다 갖다 주고, 네, 다 갖다 주고, 아, 이제 돈 좀 모아야 되겠다 해서 이제 두 번째 기회는 돈을 모아서 사업을 한국에다 조그맣게 했었어요.
아, 다 날리고, 어, 어,
피씨방도 하고.
어.
근데 또 보기 좋게 말아먹고.
그래도 어쨌든 그거는 뭐 합법적인 일을 한 거네. 어.
예, 또 합, 예, 예.
개처럼 벌어서 정승처럼 쓰려고 했네. 빵에 들어가기 전에 가진 돈은 얼마였는데?
빵에 갔을 때는 경찰이 이미 다 돈을 다 묶어놨어요. 제 돈을.
아, 본인 통장은 이미 막아버렸구나.
예. 예, 제가 마지막에 이억 얼마 뺏기고, 그리고 남아있는 돈의 금액이 일억 얼마 남아있습니다. 지금 추징금.
추징금도 남아있다.
예, 예.
내야 된다는 얘기지? 앞으로 살면서 너가 벌금처럼
평생 이제 따라다니는 저의 꼬리표죠.
그거 안 내면 어떻게 돼?
뭐 할 수가 없어. 뭐 장사도 못 하고 월급도 뭐, 뭐 다 그냥 다 추징금 무조건 내야 돼.
결국 그 돈 다 뺏기고 추징금 일억 이천까지 더 갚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잖아.
예, 그렇죠.
살맛이 안 날 것 같은데?
처음에 돈이 묶여있을 때 감옥 안에서는 더더욱 악몽에 시달리는 거죠. 아, 땅이라도 묻어둘 걸 막 그러면서 불면증이 막 시달리고 그래서 약 받아먹고 강제로 자고 막 그랬어요. 감옥 안에서.
어, 지금은 좀 어때?
지금은 다 내려놓고 노가다도 뛰고 배달 대행도 하고 뭐 요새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
응. 어, 오, 죄값 치르고 어, 추징금까지 있는 상황에서 뭐 에라 모르겠다 하고 살 수도 있잖아, 솔직하게.
그렇죠.
근데도 눈에 힘 빡 주고 열심히 사는 거 보니까 어, 그 응원해주고 싶더라고. 너는 어떻게 하다가 그 길에 들어선 거야?
알던 동네 형이었는데 이 사람이 컴퓨터에 재능이 많았어요.
어, 어,
프로그래머로 그쪽으로 빠져버린 거예요. 처음에 제가 그 당시에 총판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그 형이 크게 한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이 형 끌어들이면 돈 좀 되겠다. 그래서 그 형한테 접근하니까 웃는 거예요. 그러면서 <laughs> 그래서 자주 만나서 얘기하다가 자연스럽게 해외로 끌려가게 된 거예요.
어, 어.
그래서 말단부터 시작해서 한 이, 삼 년 지나고 나서 그 현지에서는 대장이 된 거죠. 제가.
월급 기본급 얼마였어?
제가 처음에 시작한 때 당시는 삼백으로 시작했어요.
삼백.
예.
나중 가서 잡히기 전까지는.
잡힐 때는 뭐 보통 평균적으로 한 이천 정도 가까이.
야, 그러니까 막 막말로 걸리, 걸리면 좆되는 거 알면서도 하는구나.
예. 근데 그거는
진짜로 이 족같이 번 돈은 절대 내 돈 안 돼.
어,
그리고 꼭 탈이 나.
다,
영웅인데?
족같이 번 돈은 탈이 난다. 솔직히 얘가 올해 칠, 팔 년 했으면 지 데리고 있는 유저가 몇 명이겠어.
그러겠다.
총판 하나 데리고 와갖고 지 아는 사람들만 해도 지 먹고 살아.
어,
진짜로. 진짜 지가 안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다 알잖아 얘는 이제.
예를 들어 경호가 베팅을 했어.
예.
백만 원으로만 천만 원 됐어.
너 이런 거 막 돈 너무 많이 먹으면 먹튀 안 하냐?
먹튀는 그 사설에서 어쩔 수 없이 조금씩 하는 것 같아요.
어. 너 그러면 어느 정도 먹었을 때 먹튀했어?
저희가 보통 천 정도 보고 있거든요.
아, 천 원 정도 수익이 내면은
네, 그냥 내보냅니다.
먹튀하고?
베팅이 진행 중인 것 말고는 그냥 내보내고요.
야, 니네 먹튀, 먹튀 많이 해가지고 여기저기서 민원 들어와가지고 경찰 수사 들어간 것 같은데? 이럴 가망도 있지 않냐?
아, 저희는 내부 고발입니다.
그렇지. 내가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laughs> 네.
형, 이거는 고소로 될 수 있는 게 아니야.
내? 그래?
무조건 내부 고발이야.
왜, 왜, 왜 내부에서 왜?
지가 먼저 따였으니까. 이거 내가 먼저 잡혔어.
따였다는 게 뭔 말이야?
내가 내려놓잖아.
어.
보이스피싱도 수사 과정 똑같아, 과정이. 모든 이런 거는. 마약도 똑같아. 얘를 따. 야, 얘기에 상선 불면, 너, 너 나중에 혹시라도 잘못되더라도 좀 선처해줄게.
어, 어, 어.
네. 형이 하나 내려놓는 거야. 하나 내려. 그래서 다 안 잡어. 싹 꾸며지잖아. 그러면 이제 뭐 대장 이제 내려오지. 그러면 일망타진 거야.
음.
제가 잡힌 과정은 상위 지분자가 있었는데 지네끼리 지분 싸움이 있었어요.
어. 어.
근데 거기서 내쳐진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자기가 다른 걸로 잡혔는데 빵 터뜨려 버린 거예요.
그걸로도 홀리나기를 하니까 내가 이거 던져줄 테니까 요거 하나 봐주십시다.
어.
이게 근데 그치, 우리나라는.
그, 그분은 처음엔 감옥에 들어오시지 않았어요. 밖에서 불구속 수사를 받고 있었는데 그냥 어느 날 보니까 감옥에 또 다시 들어오더라고요.
오.
그치. 그리고 검찰은 검찰은 안 집어넣지 결국에는.
잡아넣어요 다시. <laughs>
하지만 재판 과정에서 법정 구속을 당하든 이렇게 하면 판사는 제삼의 인물이잖아.
그렇지.
너 나랑 얘기한 거 아니잖아. 이게 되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냥 들어가는 거야.
너가 잡히기 전에 너, 너랑 나랑 근데 공범이야.
네.
내가 먼저 한국에 왔다가 걸린 거야. 어, 좆된 거야. 그럼 내가 너한테 알려줄 수 있잖아. 야, 양곤아, 너 들어오면 안 된다.
이게 실제 제가 잡혔을 당시에 제가 쓰고 있던 대포 통장, 아, 대포 핸드폰을 누가 이렇게 알려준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그동안 메시지 주고받던 내용, 뭐 같이 사진 찍은 거, 뭐 이런 것 때문에 이 사람 모른다며 어떻게 같이 사진 찍었냐?
더, 더 나쁘게 보는 거라니까.
네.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하니까 잡히면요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왜냐면 형에 대해 형이랑 나랑 통화 내역이 되게 많아. 막 이런 거를 다 갖고 있어. 수사 나를 잡을 때까지는 모든 걸 다 갖고 있어. 형이랑 나랑 어떤 카톡을 보냈는지까지 다 만들어 놓고, 성경호 씨, 김영인 씨 아세요? 모르겠는데 모르겠는 대로 써줘. 오히려 아, 잘 모르신다는 거죠? 네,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네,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재판부에 가면은 형이랑 나랑 카톡 내역 쫙 해갖고, 그러니까 나는 사건을 은폐하려고 그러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영장이 구속영장이 떨어지는 거야. 그런 거 때문에 솔직하게 얘기 안 해서. 자수하실 때는 그냥 깨끗하게 내려놓으시고 이 사람이 뭐 했는지 이 사람이 뭐 했는지 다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
거짓말하면 자기 거짓말 때문에 말도 안 되는 또 거짓말을 하게 돼요.
어.
그래서 그냥 어차피 다 불게 돼 있어요. 그냥 깨끗이 다 내놓는 게.
어, 써달라는데 다 써줘 그냥.
예.
오히려 그게 자기 목을 감지 나중에. 그 다음에 내가 사실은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하잖아? 그럼 진술 번복이 되는 거야. 그 판사가 볼 때는 더 안 좋게 보는 거야. 진술을 자꾸 번복하니까.
자, 마지막으로 어, 아직까지도 미련을 못 버리고 어, 정말 그 일확천금 어, 쉽게 돈 확 벌기 위해서 어, 해외로 나갈까 망설이거나 꿈을 꾸는 어, 그런 정신 나간 것들에게 어, 한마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칠, 팔 년을 일하면서 그 시간을 소비했어요. 근데 지금 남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해외 가봤자 결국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처럼. 최고 좋은 거는 정상적으로 열심히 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직 안 잡히신 형님들 잘 도망다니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뜻이 있겠지 뭐.
예.
어, 여러 가지 뜻이 있다고 생각하고 같은 유튜버다 보니까 뭐 구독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사랑해 주세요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너무 뻔뻔하고 여러분들께서 구독 많이 하셔가지고 우리 양권이가 정신 차리고 잘 사는지 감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욕먹는 게 두렵지 않지 유튜브에서. 너 겸허히 받아들일 자신 있는 거잖아. 네. 여러분, 우리 양건튜브 가서 욕 좀 쳐주세요. <laughs> 관심이라도 좀 가져주세요.
그렇지.
시원하게 너 똑바로 살아 이 새끼야.
그렇지.
너 남의 돈 너 피 빨아먹고 이런 얘기라도 해주세요. 관심만 좀 가져주세요. 그래야 열심히 살 수 있으니까.
그럼 음.
욕 먹는 거 우리 두려워하면 안 돼. 욕 먹으려고 나온 사람들이잖아.
야, 이거 좋아. 자, 우리 양권 네, 여러분들 많이 아, 관심 가져주시고 감시해주시고 욕도 많이 해주시고 채찍이 당근이 될 때까지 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독한 인터뷰 응해줘서 대단히 고맙고, 자, 이제 끝났으니까 친구들이랑 빨리 술 먹어 이제.
아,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초대한 게 아니라 네가 술 먹으러 왔다가 잡힌 거야.
예.
야, 양건아, 다 늘어져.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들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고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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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